형들, 요즘 금값이 왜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는지 궁금하지? 이게 단순히 투자 수요 때문이 아니야. 미국의 달러 전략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거든. 처음엔 천구백칠십 년대 닉슨이 금 태환을 끊으면서 시작됐어. 그때부터 달러는 무제한 발행 모드. 달러 가치가 흔들리자 금값이 폭등했지. 이게 첫 번째 파동이야. 근데 금리 오르면 금값이 왜 떨어질까? 금은 이자가 없잖아. 이자 주는 자산이 생기면 사람들은 금을 판다고. 그래서 금리 인상은 금값의 천적이야. 그리고 또 하나, 금값은 결국 미국의 손짓에 따라 움직여. 전 세계 금 보유량의 팔십 퍼센트를 각국 중앙은행이 들고 있고 그중 미국이 압도적인 일 등이야. 미국이 금을 판다. 그 순간 금값은 폭포수처럼 떨어져. 지금 금값이 다시 치솟는 이유, 코로나 이후 풀린 돈이 아직 안 걷어졌거든. 게다가 트럼프의 경제교본 미란 보고서. 이게 시장의 기대를 완전히 뒤집었어. 미란 보고서의 핵심은 두 가지야. 제조업 부활, 그리고 기축 통화 유지. 그래서 금리를 낮추고 달러를 풀어. 이건 당연히 금값을 밀어올리는 구조야. 하지만 여기서 함정이 있어. 단기엔 금값이 오를 수밖에 없지만 미국이 언제든 금리를 올리거나 보유 금을 매각하기 시작하면 그 순간 금값은 폭락으로 전환돼. 결국 금은 변하지 않아. 변하는 건 금리를 조정하는 사람의 손이야. 지금 세계 중앙은행들이 달러 대신 금을 사들이는 이유도 그거야. 이건 단순한 투자 이야기가 아니라 달러 체제의 균열이 시작됐다는 신호야. 형들, 지금은 금값을 쫓을 때가 아니라 그 뒤에 숨은 달러의 의도를 봐야 해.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